감사주일날 늘 우리는 감사를 생각하게 됩니다. 또 금년에 한 해 주신 여러 일들을 돌아보게 되는 그런 기간입니다. 우리 한 해 동안 주신 여러 감사일들을 되새기고 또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또 감사하는 그런 한 주간 되고 또 그런 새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적으로는 어떤 감사가 있었을까? 되게 굉장히 많은 감사가 있지만 하나님이 저에게 한 5가지 참 감사하다 이런 마음을 주셔서 한 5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감사는 금년에 저희 주제가 말씀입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해주십시오. 표만 만든 게 아니라 전 교인이 지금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읽으신 분도 계시죠. 또 성경 공부, 또 말씀에 대한 말씀들, 제가 말씀에 집중하는 여러 일들을 말씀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 중심적인, 복음 중심적인, 기본적인 다른 프로그램을 하지 않고 말씀에 집중하는, 예수님께 집중하는, 복음에 집중하는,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는 그런 한 해로 저희가 달려왔습니다. 말씀이 인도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의 말씀의 은혜를 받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것이 첫 번째 감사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 교회 금년에 임직자분들이 세워졌습니다. 우리 장로님, 안수 집사님하고 권사님들이 세워졌죠. 우리 안수 집사님하고 권사님들이 세워졌다고 하는 것은 그분만 세워진 게 아니라 이 교회의 리더들이 세워진 겁니다. 30년, 20년, 10년, 특별히 교회가 힘들 때, 교회가 어려울 때, 또 고난에 있을 때 이분들이 기둥처럼 버텨주셨습니다. 그분들이 세워진 거예요. 내가 헌신하겠다고, 내가 피를 흘리겠다고, 내가 희생하겠다고, 나의 일생을 이 교회에 내가 헌신하겠다는 그런 리더들이 몇십 명이 세워졌어요. 기존에 든든한 리더들이 잘 세워져야 기둥이 됩니다. 그런 기둥 같은 분들이 많이 세워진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세 번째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금년에 저희 교회에 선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말레이시아가 열렸고 베트남이 활짝 열렸습니다. 중국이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제일 감사한 것은 미션 캠이에요. 저희 전 교인들이 기도하면서 전국에 있는 미자립 교회, 농어촌 교회, 또 개척교회, 저희 주일 예배를 희생하면서 나갔어요. 시간을 들이고 재정을 들여서 마음껏 헌신했어요. 그날 저희 교회 500명이 안 왔습니다. 어디론가 가신 거예요. 몇십 개 교회로 퍼져나가서 전국의 힘든 교회들을 섬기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너무 행복해 하셨어요. 너무 기뻐하셨어요. 내년엔 더 하자고 이런 결단들을 하고 오셨어요. 어려운 교회들 또 어려운 목회자들을 돕는 것이 얼마나 기쁨인지 이 선교의 은혜가 굉장히 큽니다. 네 번째 감사한 것은 새가족분들입니다.
굉장히 많은 새가족분들이 오셔서 정착을 잘 하셨습니다. 물론 돌아가신 분도 있어요. 또 아직도 계속 지금 기다리시고 예배만 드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잘 등록하셔서 기존의 우리 리더들과 파트너십이 돼서 벌써 리더의 자리에 또 섬김의 자리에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교회 처음 나오는 것처럼 힘든 게 없습니다. 또 이분들이 잘 견뎌주신 거죠. 잘 참아주신 거예요. 그리고 기존의 리더들이 잘 또 세워주셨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연합하는 것이 새가족의 과정 가운데 나타나죠. 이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 모든 것들이 아우러져서 지금 저희 교회 분위기가 지금 뜨겁습니다. 막 불이 나고 있습니다. 영적 결속력이 예수님으로 모이고 말씀으로 모이고 기도로 모이고 있어요. 지난주에 새벽 기도가 얼마나 뜨겁고 풍성하고 행복했는지, 뭔가 지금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뭔가를 하고 계시는, 뭔가 움직이고 계시는, 뭔가 성령의 능력이 폭발할 것 같은 그런 기운이 막 감돌고 있어요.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힘을 부어주고 계신다. 우리를 사용하고 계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다. 그리고 남은 두 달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더 큰 열매, 내년에는 아주 풍성한 열매를 더 주실 거다라는 확신이 우리 성도님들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금년에 가기 전에 여러분들 금년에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마음껏 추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아는 본문, 잘 아는 본문입니다. 10명의 나병 환자, 문둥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낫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제는 감사이죠. 돌아보면 감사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감사가 없다가도 감사하기 시작하고 감사의 목록을 쓰면은 이게 감사가 감사를 낳아요. 감사가 연쇄 반응이 일어나서 아, 이것도 감사하구나, 저것도 감사하구나 라는 감사의 조건이 자꾸 올라와요. 그런데 감사의 조건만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 안에는 불평의 조건도 많아요. 사실은 아직 안 이루어진 기도 제목, 하나님 이거 꼭 해주셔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이루어주신, 그리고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그래서 섭섭한, 또 하나님께 상처받은, 하나님께 좀 화가 나는 그런 것도 많죠. 간절히 원하는데 이렇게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건지, 나를 골탕 먹이시려는 건지, 막 속이 막 다 닳도록 아직까지 애절하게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영역도 있어요.
불평할 수 있는, 하나님께 원망할 수 있는, 하나님께 섭섭한 그런 주제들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안 해서 그렇죠. 저희가 가만히 있어서 그렇지 하기 시작하면 이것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많은 거예요. 감사도 많아요. 그리고 사실은 섭섭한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겠죠. 뭘 말할 거냐? 감사를 말할 거냐? 불평을 말할 거냐? 할 말은 많지만 어제 새벽 기도의 본문에 나왔죠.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하는 말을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한번 따라하시죠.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옆에 분에게 말하세요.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어저께 우리 새벽에 받은 말씀에 한번 따라하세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라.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이 뭐라 그랬냐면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 세 가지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다. 특별히 범사에 감사하라. 왜 감사해야 하냐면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를 선포하면 아직 감사하지 않았는데, 감사할 일이 안 생겼는데 그 감사가 우리를 이끄는 거예요. 감사할 일이 생기는 거예요. 감사를 선포하세요. 그러면 감사가 우리를 이끌 줄로 믿습니다. 이게 말씀이잖아요. 범사에 감사하라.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내가 감사하면, 감사하기 시작하면 감사할 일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감사의 원리예요. 아직 불평할 수 있고, 아직 핑계댈 수 있고, 아직 마음이 아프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범사에 감사하라. 명령입니다. 명령. 권유가 아니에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일단 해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라. 감사하면 감사가 찾아온다. 그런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원리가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 오늘 본문에 보면 감사할 여러 가지 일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 복은 만남에 대한 복입니다. 만남에 대한 감사이죠. 11절로 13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거기 12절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만나에다 동그라미를 치세요. 칠 수 있는 분들은. 만남이 복입니다. 누구를 만나느냐가 복이고 누구를 만나느냐가 인생의 갈림길을 좌우하죠.
2015년 여러분에게 만남이 있어요. 특별히 새로운 만남. 새로운 만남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처음 보는 분을 만나는 거예요. 2015년에 여러분이 처음 보는 분을 만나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좋은 분, 그렇죠? 처음 만났는데 2015년에 처음 알게 됐는데 좋은 분을 만난 거, 그건 복이죠. 아주 소중한 분을 만나는 거는 복이에요. 두 번째 좋은 만남은 이미 알고 있는데 그 만남이 새로워진 거예요. 이미 좋은데 그분의 새로운 면을 봐서 더 좋아진 거예요. 아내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남편이 더 좋아지는 거예요. 속으로 비웃는 분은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좋아지고 계시죠? <laughs> 아들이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아들이, 딸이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잘 알아요. 아는데 이 사람에게 이런 면이 있었네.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좋으네. 장로님들이 새로 보이고 권사님들이 새로 보이는, 이미 알고 있는데 좋은 면이 발견돼서 새롭게 만나는 그런 만남. 이런 만남도 좋은 만남이죠. 그 만남이 복인 거죠. 어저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기도하지만 제가 심방 가면 꼭 기도해. 하나님이 자녀들이, 이 아들과 딸들이 좋은 만남을 갖게 해주십시오. 좋은 친구들을 붙여주십시오. 좋은 선생님들, 좋은 학교, 좋은 만남을 갖게 해주십시오. 요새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제가 좋은 학원 선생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꼭 그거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학원 선생님도 중요하더라고요. 좋은 스승, 좋은 영적 멘토, 좋은 교회, 좋은 은인, 존경받을 만한 좋은 리더, 모델이 되는 좋은 분을 우리 자녀가 꼭 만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그 만남보다 더 중요한 만남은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오늘 10명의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이게 진짜죠. 예수님이 한가한 분은 아니에요. 아시죠? 예수님 오셨을 때도 3년밖에 사역을 안 했기 때문에 몇만 명이 매일 몰려다녔어요. 예수님 팬들이, 팬그룹이 몇만 명이 몰려다녔어요. 아시죠? 그 근처에 가기도 어려워요. 근데 그분이, 그 바쁘신 분이, 그 높으신 분이 10명의 나병 환자를 만났다. 이건 정말 감사한 거죠. 그분 스케줄도 바쁘신데. 오늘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계신가? 오늘 추수감사주일 이곳에 영으로 임하신 그 살아있는 예수님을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가? 떡으로 임하신, 잔으로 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살아계신가? 어떤 누구보다 오늘 예수님을 꼭 만나는 감사주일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만난 것도 좋은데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반응을 했다는 거예요. 반응, 이게 더 중요하죠. 13절 14절입니다. 시작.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여러분, 권위자일수록 바빠요. 그리고 만날 사람이 많아요. 결제 라인이 까다로워요. 인기 연예인일수록 유명한 사람일수록 만나기가 하늘의 별 따기. 얼굴 한번 보기도 힘들어요. 몇 분 대화하기도 힘들어요. 예수님은 그런 분이에요. 비행기 타고 올라가서 보면 밑에 산, 빌딩, 사람은 안 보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를 보시면 우리는 먼지보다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반응 안 해줘도 하나님은 아무 일이 없어요. 하나님 무시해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 미천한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반응을 하셨어요. 돌아보시고 이 사람들을 만나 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나기도 어려운데 대화를 했다니, 예수님이 대답해 주셨다니, 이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문둥병자들이, 나병 환자들이 얘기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이죠. 문둥병 환자예요. 피부가 썩어가고 뼈가 녹는 그런 고통이 있는, 삶의 무너짐이 있는, 저주받은 듯한 그런 인생이에요. 그러나 더구나 더 이들이 비참한 것은 가족과 격리되기 때문에 이 병에 걸리면 가족하고 못 만나요. 사랑하는 아들, 딸을 못 만나요. 부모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성 밖에 버려져서 집단으로 살면서 오염된 삶을 살아야 돼요. 그리고 사람이 지나갈 때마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사람들이여, 나는 더러운 사람입니다. 나는 저주받은 사람입니다. 나를 피해 지나가세요. 내 곁에 오지 마세요. 나는 병든 사람입니다. 라고 외쳐야 돼. 그거 안 외치면 쫓겨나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몸이 병든 것도 힘든데 단절되고 그 입으로 자기를 저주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이 사람들이 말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병 환자만 불쌍한 게 아니라 우리 다 불쌍합니다. 요새 아버지들이 얼마나 불쌍한지 몰라요. 얼마나 치열한 그 생존의 전쟁터 같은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그 재정의 문제, 생계의 문제 때문에 자존심이 얼마나 구겨지는지, 몸이 얼마나 망가지는지, 쉴 수가 없는, 혼자 밥 먹는 아버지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사표 쓰고 다녀요.
사업을 다 접고 싶어요. 막 도망가고 싶은데 도망갈 수 없는 그 아버지들, 어머니들은 또 얼마나 힘들어요. 가정의 문제, 아이들이라면 꼼짝을 못해요. 벌벌벌벌 떨어요. 아이들이 힘들다. 아이들이 아파한다. 어쩔 줄을 몰라요. 발을 동동 구르죠. 아이들은 또 얼마나 불쌍해요. 학업의 노예가 되고 취업의 노예가 되고, 세상은 또 얼마나 위험해요. 안전하지 않은데 이 연약한 아이들을 내보내서 살아야 되는데 이 아이들을 안심하고 맡길 수가 없어요. 다 불쌍하죠. 우리가 다 영적 나병 환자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주님, 내가 너무 힘들어요. 내 삶이 무너질 것 같아요. 아무도 나를 돌아봐 주지 않아요. 하나님, 내 도움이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주여, 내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 간절한 기도에 예수님이 돌아보셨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그 간절한 기도에 예수님이 돌아보실 줄로 믿습니다. 돌아보실 뿐만 아니라 해결해 주셨어요. 오늘 말이죠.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clears throat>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이것도 밑줄 쳐놓으세요. 오늘 다 중요해요. 일단 첫 번째 메시지는 응답이 왔다는 거예요. 병이 났어요. 문제가 해결됐어요. 여러분의 그 절박한 간구와 기도 제목이 예수님의 능력으로 기적이 일어나서 이루어졌습니다. 이 응답이 오늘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그 과정이 비밀이 있어요. 보십시오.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원래 제사장들은 그때 의사면서 이 판결자예요. 그런데 나병 환자는 언제 제사장에 갈 수 있냐면 다 난 다음에 가는 거예요. 난 다음에. 근데 지금 아직 안 났어요. 안 났는데 예수님의 말을 듣고 병을 가진 상태로 가다가 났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사건의 핵심입니다. 믿음은 아직 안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아직 결정이 안 났어요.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믿고 이 믿음으로 가다 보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이 나병 환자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 규칙을 왜 모르겠어요? 예수님 안 났습니다. 안 나서 나는 못 갑니다. 고쳐줘야 가지요. 말도 안 되는 말 좀 그만하세요. 안 났는데 어떻게 갑니까? 우리 쫓겨납니다. 그렇게 논쟁하고 있으면 이 사람들은 안 나는 거예요. 이성이 강하면 믿음의 행동이 안 나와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요, 그냥 단순하게 믿고 가라 그랬더니 그냥 간 거예요. 너무 분석하지 마세요. 너무 따지지 마세요. 예수님이 가라 그러면 그냥 가는 거예요. 언제 바뀌냐면 응답은 믿음으로 가다가. 어떻게 이분들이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에 압도된 거예요. 뭔가 이분들의 이성과 경험을 초월한 어떤 강력한 힘이 이분들을 그렇게 하게 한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의 은총이죠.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의 은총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도 모르게 내 이성과 경험을 넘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내 경험이라면 나는 안 했을 텐데, 나는 이런 일에 참여하지 않았을 텐데, 어느새 예수님의 그 힘에 이끌려서 가다 보니 기적이 일어난 거죠. 기적은 그럴 때 일어납니다. 믿음이 움직일 때, 믿음이 역사할 때. 오늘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살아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결과가 다 났는데, 10명이 다 났는데 한 사람만 감사하러 왔다는 거죠. 15절로 17절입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clears throat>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실상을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입니다. 10명에게 똑같이 은혜가 임했어요. 기적이 일어났고 응답이 왔어요. 문제는 한 사람만 감사하러 왔다는 거죠. 90%는 안 왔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오늘 우리에게 감사가 없는 이유가 정말 감사할 내용이, 기적이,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없어서 감사를 안 하는 거냐? 아니면 내 마음의 태도가 감사 안 하느냐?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감사가 없는 이유가 정말 불평불만이 많고 하나님한테 섭섭한 게 많아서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게 없는 건지, 아니면 내 성질이 고약해서 그렇게 많이 받았는데도 감사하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는 건지, 그래서 감사가 없는 건지. 90%는 그랬다는 거예요. 은혜는 임했고 기적은 나타났어요. 감사할 이유와 사건은 이미 벌어졌는데 우리는 감사하지 않고 있다 라는 거예요. 90%가. 아니면 우리의 삶에 내게 주어진 많은 은혜 중에 90%는 감사하지 않고 10%만 감사하며 사는 우리의 현장을 보여주는 것은 아닌가. 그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게 감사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18절 19절입니다. 시작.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치유도 좋은 응답이에요. 여러분의 지금 긴급한 기도 제목도 응답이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 다음에 더 큰 선물을 주세요. 감사하는 한 사람에게 주님이 주신 것은 일어나 가라, 내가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구원은 천국에 간다는 말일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이번 주도 11월 달도 살아야 되는 이 삶의 치열한 현장에서 죄와 세상과 죽음과 사망을 이길 힘이에요. 구원입니다. 회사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내 혈기가, 내 죄가, 내 능력이 못 감당하는 그 장벽들을 넘어설 수 있는 힘이 구원인 거예요. 그 힘을 지금 너에게 준다 이 말이에요. 누구에게? 감사하는 사람에게. 감사가 능력이에요. 감사가 믿음을 일으켜요. 감사가 영적 파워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감사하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힘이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을 깨뜨릴, 여리고를 무너뜨릴 강력한 하나님의 권능의 힘이 감사를 통해 역사하는 거예요. 이 9명은요, 이때까지 문제는 해결됐어요. 앞으로 어떻게 할 거예요? 예수님께 안 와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예요? 눈 뜨기만 하면 행복한 거예요. 근데 이 눈을 뜬 이 한 명에 감사하는 분은 앞으로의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줄줄줄줄. 구원의 능력, 복음의 능력, 예수의 능력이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있는지, 억지로의 감사, 짜내는 감사는 아닌지, 주님 감사할 것이 없어서 감사가 안 나오는지, 감사할 것이 많아도 내 욕심이, 하나님 내 이기심이 감사를 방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감사를 회복하고 감사를 표현하고 감사 앞에 엎드려 예수님을 만났던, 그리고 구원의 선물을 받은 그 한 분의 나병 환자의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가 능력이 되어 오늘도 우리가 현장에서 부딪혀 싸워야 할 그 거대한 세력과 그 어둠의 세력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구원의 능력, 부활의 능력, 죄와 상처와 어둠의 권세를 이길 그 감사의 능력, 믿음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감사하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